BEST3 전지가위 전동 전지가위 여기서 베스트 상품 골라보세요. 이 제품은 SELVA의 충전식 전동가위, 나무고지 전지가위 40mm입니다. 사용자들 사이에서 이 제품은 강력한 절삭력과 긴 배터리 수명 덕분에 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40mm까지 커버하는 날 덕분에 두꺼운 가지도 손쉽게 잘라낼 수 있어요. 무선으로 작동하기 때문에 원하는 위치에서 자유롭게 작업할 수 있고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장시간 사용해도 손목에 부담이 덜하다는 점이 많은 분들에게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습니다. 4단계 날 각도 조절 기능이 있어 다양한 작업에 맞춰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또한 배터리의 경우 한 번 충전으로 오랜 시간 사용 가능하다는 리뷰가 많았고 추가 배터리를 준비하면 중간에 충전 대기 없이 작업을 계속할 수 있는 점도 마음에 드는 요소로 언급되었습니다. 안전 잠금 장치가 있어 보관 시에도 걱정이 없다는 점 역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SELVA 전동가위는 효율적인 가지치기를 도와줄 훌륭한 도구로 특히 정원관리나 조경 작업을 하는 분들에게 추천할 만합니다. 효자 전기 전동 충전 전지가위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제품은 40mm 굵기의 가지를 쉽게 잘라낼 수 있는 원예용 가위로 사용 후기를 살펴보면 정말 긍정적인 반응이 많습니다. 여러 사용자들이 힘들지 않게 나무 가지치기를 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특히 두꺼운 가지도 문제없이 잘려서 시간을 절약할 수 있다고 합니다. 배터리 잔량 체크 기능과 자른 횟수 표시 기능 덕분에 사용하기도 편리하다는 평가도 많아요. 물론 무겁다는 의견도 있지만 그에 비해 강력한 절삭력으로 만족도가 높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나무 관리가 훨씬 수월해진다는 점에서 많은 분들이 추천하고 싶어하네요. 정말 효자 같은 제품입니다. 나리온 전기 충전 전동 전지가위 21V 풀세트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농사나 정원 가꾸기에 필수적인 아이템으로 많은 사용자들이 극찬하는 제품입니다. 먼저 이 전지가위는 뛰어난 절삭력을 자랑합니다. 두꺼운 나무가지도 쉽게 잘리고 칼날 간격 조절이 가능해 다양한 작업에 유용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사용자들은 가벼운 무게와 편안한 그립감을 강조하며 손목 부담 없이 오랜 시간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안전 기능도 빼놓을 수 없죠. 안전 센서가 탑재되어 있어 사용자가 손을 가까이 대면 자동으로 작동이 멈추기 때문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배터리, 잔량 표시 기능 덕분에 작업 중에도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피드백도 많습니다. 구성품 역시 푸짐한데요. 전용 케이스와 충전기, 여분의 날까지 포함되어 있어 바로 사용 가능한 점이 매력적입니다. 1년간의 무상 AS와 10억 원 생산물 책임보험까지 갖춰져 있어 신뢰할 수 있는 브랜드라는 인식도 많습니다. 결론적으로 나리온 전기충전 전동 전지가위는 성능과 안전성을 겸비한 훌륭한 선택지입니다. 귀농이나 정원 가꾸기를 하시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